경상북도 의성에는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신비로운 민속 신앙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마고할미에 대한 이야기이다. 마고할미는 의성의 수호신으로 그녀의 전설은 세대를 넘어 지금까지도 구전되어 오고 있다. 이야기는 조용한 산골 마을에서 시작된다. 옛날 의성에는 비옥한 땅과 맑은 물이 흐르는 한 마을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농사를 짓고 가축을 키우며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작스레 가뭄이 시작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농작물을 키울 물조차 구할 수 없게 되었다. 가뭄은 시간이 갈수록 심해졌고 마을은 점점 더 황폐해져 갔다. 어느 날 밤 한 노인이 마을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았다. 그는 마을 입구에 있는 오래된 사당에 대하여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 사당은 마고할미를 모시는 곳이었고 마을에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다. 그 전설에 따르면 마고할미는 하늘에서 내려와 마을을 지키고 사람들이 곤경에 처했을 때 도움을 주는 신이었다. 노인은 마고할미에게 기도를 올리면 가뭄이 해결될지도 모른다고 말했다. 마을 사람들은 노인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이튿날 마을 사람들은 마고할미의 사당에 모여들었다. 그들은 정성스럽게 제물을 준비하고 진심으로 기도를 올리기 시작했다. 기도가 끝난 순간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하더니 붉은 빗줄기가 땅을 적셨다. 오랜 가뭄 속에서 단비가 내리기 시작한 것이다. 마을 사람들은 기뻐하며 마고할미의 은혜를 감사했고 마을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다. 그 이후로 마고할미는 의성 사람들에게 있어 더없이 중요한 존재가 되었다. 매년 마을에서는 그녀를 기리는 제사를 지냈고 그녀의 영혼을 기리며 마을의 번영을 기원했다. 사람들은 종종 그녀의 사당을 찾아가 고민을 털어놓고 기도하며 도움을 구하기도 했다. 오늘날에도 마고할미에 대한 믿음은 의성 곳곳에서 살아 숨쉬고 있다. 현대화의 물결 속에서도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를 향한 신앙을 잃지 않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의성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전해 내려오며 새로운 세대에게도 잊혀지지 않고 있다. 마고할미의 전설은 의성 사람들에게 있어 단순한 신화가 아닌 현재와 과거를 이어주는 중요한 연결고리이다. 두 번째 이야기. 아주 오랜 옛날 나주의 한적한 마을 근처에 개운산이라는 산이 있었다. 이 산은 나주 지역에서 가장 신령한 장소로 여겨졌는데 그 이유는 이곳에 거대한 호랑이 신령이 살고 있다는 전설 때문이었다. 이 호랑이 신령은 길고 은빛 같은 털을 가진 매우 웅장한 모습으로 묘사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존경과 두려움의 대상으로 삼았다. 개운산의 호랑이 신령은 마을 사람들을 항상 지켜주었고 가뭄이 들거나 홍수가 나서 마을이 위험할 때마다 나타나 자연의 재해로부터 마을을 지켜주었다고 전해진다. 전설에 따르면 어느 날 한 사냥꾼이 개운산으로 들어가면서 그 호랑이 신령을 만났다. 호랑이 신령은 인간도 아니었고 짐승도 아닌 존재로 눈빛에는 깊은 지혜와 따뜻함이 담겨 있었다고 한다. 사냥꾼은 그의 위엄에 압도되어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했다. 호랑이 신령은 미소를 지으며 사냥꾼의 어깨에 부드럽게 닿아 개운산에서는 절대 동물들을 해치지 말라는 교훈을 전했다. 마을 사람들은 호랑이 신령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이후로 개운산에서 사냥을 하지 않기로 했다. 대신 그들은 매년 정해진 날을 정해 산의 신령에게 감사의 제사를 올렸다. 제사 때마다 마을 사람들은 호랑이 신령의 상을 만들어 음식과 함께 산 정상에 두고 서로의 안녕과 마을의 번영을 기원하는 시간을 가졌다. 해가 지나면서 개운산의 숲은 더욱 울창해졌고 마을에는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졌다. 언제부턴가 개운산의 정상에 오르면 은빛 호랑이 모양의 구름이 산의 정상을 감쌌다는 이야기도 전해졌다.
이는 마을 사람들에게 호랑이 신령이 여전히 그들을 지켜보고 있으며 그들이 좋은 길을 가고 있음을 알려주는 표시라고 믿었다. 세월이 흐른 지금 개운산과 나주 마을에 관한 전설은 여전히 사람들 사이에 구전되어 내려오고 있다. 이 이야기는 나주 사람들뿐만 아니라 많은 여행객들에게도 큰 호기심을 자아내며 오늘날까지도 사람들이 개운산을 방문하며 그 신비로운 분위기를 느끼고자 한다. 호랑이 신령의 전설은 나주의 소중한 민속신앙으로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연과 조화로운 삶의 중요성을 새겨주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경상북도 상주의 작은 마을에는 신비로운 존재들과 함께 숨을 쉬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이곳은 늘 안개가 자욱하고 나무들이 울창하여 낮에도 어둡고 신비로운 분위기가 감도는 마을이었죠. 이 마을에는 상주 할매라 불리는 노파가 살고 있었습니다. 상주 할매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도깨비와 친구가 되는 능력이 있는 것으로 유명했지요. 어느 날 상주 할매는 늘 그렇듯이 숲속 깊은 곳으로 약초를 캐러 나갔습니다. 숲속은 그녀에게는 익숙한 곳이라 두려움보다는 반가운 마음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평소와 사뭇 다르게 숲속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할매는 그런 느낌에 익숙했기에 조심스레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녀가 숲 한가운데에 이르렀을 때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며 붉게 물들었습니다. 그러더니 어디선가 붉고 푸른 불빛이 어른거리며 나타났습니다. 그 불빛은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이리저리 춤추듯 움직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도깨비 불이라 불리는 현상이었지요. 상주 할매는 도깨비 불이 나타나면 보통 사람들은 놀라 도망가겠지만 그녀는 겁이 나기보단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할매는 가까이 다가가 도깨비 불을 자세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도깨비 불은 할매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이 숲을 돌보아준 할매이니까 너에게 특별한 부탁을 하고 싶다네. 도깨비 불은 이렇게 말을 시작했습니다. 상주 할매는 놀라지도 않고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도깨비 불, 무슨 부탁이 있느냐 얘기해 보거라. 도깨비 불은 안개처럼 은은한 목소리로 할매에게 말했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아왔으니 이제 능력을 인간들에게 나누어주고 싶네. 하지만 모든 인간에게 줄 수는 없으니 정말 필요한 사람을 찾아들. 할매, 당신의 지혜로 그 사람을 찾아주시겠나? 이렇게 해서 상주 할매는 도깨비 불의 부탁을 듣고 숲속 곳곳을 돌아다니며 필요한 사람을 찾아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마을을 돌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속 깊은 곳에 어떤 소망들을 품고 있는지를 살폈습니다. 도깨비 불의 선택을 받을 사람은 단순히 자신의 이익만을 위한 사람이 아니라 마을 누구에게든 진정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할매는 드디어 도깨비 불의 선택을 받을 사람을 찾아냈습니다. 그는 과거의 잘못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외면받고 있었지만 진심으로 자신의 삶을 되돌리려는 사람, 나무꾼 강씨였습니다.
상주 할매는 도깨비 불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고 도깨비 불은 기쁜 마음으로 강씨에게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강씨는 도깨비 불을 맞이하며 약속했습니다. 나는 이 기회를 감사히 여기고 다시는 헛되게 살지 않겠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자연을 돌보며 살겠습니다. 그날 이후로 도깨비 불은 강씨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었고 마을 사람들에게도 널리 전해졌습니다. 강씨는 끊임없이 숲과 마을을 위해 헌신하며 살았고 마을은 점점 더 풍요로워졌습니다. 상주 할매는 그 후로도 오래도록 숲속을 거니며 마을과 사람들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녀의 덕분에 도깨비와 인간 사이에는 깊은 우정의 전설이 남게 되었고 이 이야기들은 대대손손 전해졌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지리산 자락에 자리 잡은 남원에는 오래된 산신당이 있었다. 매년 가을이 되면 마을 주민들은 산신제를 열어 산신에게 풍년과 평안을 기원했다. 이곳에서는 특별히 월천대사라는 이름의 전설이 전해 내려온다. 월천대사는 어렸을 때부터 신령한 기운을 타고난 인물이었다고 한다. 그의 부모는 산 아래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는데 어느 날 꿈속에 흰 소가 나타나 너의 아들은 산신의 아들이다라는 말을 전했다고 한다. 깨어난 부모는 꿈의 의미를 알았지만 쉽사리 믿을 수가 없었다. 그런데 그날부터 그들의 농사는 남달리 잘 되었고 주변 사람들은 이 신기한 일이 월천대사 덕분이라는 소문을 내기 시작했다. 월천대사가 20살이 되던 해 마을에 큰 가뭄이 찾아왔다. 강물은 말라붙고 논밭은 갈라졌다. 그때마다 어른들은 산신당에 모여 기도를 드렸지만 하늘은 좀처럼 도움의 손길을 내밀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더 절망감에 빠져들었다. 어느 날 산속 깊이 들어가 명상을 마친 월천대사는 마을 주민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산신께서는 우리 마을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가 마음을 모아 하나가 될 때입니다. 그는 주민들을 이끌고 산신당에 모여 기도를 하자고 제안했다. 산신제 날 마을 사람들은 두 손을 모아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다. 월천대사는 산신당 앞에 서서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산신계를 읊었다. 점점 기도가 깊어지자 갑자기 하늘이 흐려지며 벼락이 내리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순간적으로 산신각에 종이 울리고 신령스러운 기운이 산신당을 에워싸더니 이내 거대한 비구름이 몰려들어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비는 며칠 동안 지속되었고 마을은 다시 푸르름을 되찾았다. 사람들은 월천대사의 깊은 신앙과 산신의 은혜 덕분이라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그로부터 매년 산신제는 더욱 성대하게 치러지게 되었고 월천대사는 산속에서 초월적인 삶을 이어갔다. 그의 이름은 시간이 흘러도 남원 사람들 사이에서 산신의 대리자로 불리며 존중받았다. 오늘날에도 남원의 산신제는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그 위대한 유산으로 손꼽히며 많은 이들을 그 전통으로 이끈다. 마을 어귀에 서 있는 월천대사의 동상은 지금까지도 그 전설적인 기적을 기억하게 해주는 중요한 유산으로 남아있다. 끝을 알 수 없는 신령스러운 이야기는 이렇게 다시 한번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고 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해안 도시 마산에는 바다의 수호신으로 알려진 해랑이라는 여신이 살고 있었다고 한다. 해랑은 바다의 이치를 모두 알며 인간 세상과 바다 세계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했다.
마산의 사람들은 해랑 여신을 깊이 존경하며 종종 그녀에게 제물을 바쳐 풍어와 안전한 항해를 기원했다. 제물은 보통 신선한 해산물과 술, 그리고 지역 특산품인 안거지살이었다. 사람들은 이렇게 기도를 올리면 거대한 폭풍우 속에서도 안전하게 어획을 마칠 수 있었고 마을에는 행복과 풍요가 가득했다. 해랑에 대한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어느 날 마산 앞바다에 찾아온 거대한 해일의 전설에서 비롯된다. 이 거대한 해일은 이전에는 본 적 없는 거세고 무서운 물결로 순식간에 어선들을 집어삼키며 마산 해안가로 몰아쳐왔다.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였고 마을의 어르신들은 해랑에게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그때 마을의 한 젊은 어부 이름하여 상훈이는 용기를 내어 마을 수호신 해랑을 찾아 해변으로 나갔다. 상훈이는 해랑 여신에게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바칠 테니 마을 사람들을 구해달라고 간절히 호소했다. 그의 진심 어린 기도에 감동한 해랑은 바다에서 거대한 물기둥과 함께 모습을 드러냈고 그녀의 아름다움과 위엄은 그 자리에 모든 이들을 넋을 잃게 만들었다. 해랑은 상훈에게 마을 근처의 바위섬으로 갈 것을 명령하며 그곳에서 그녀의 힘을 빌려 해일을 잠재울 수 있는 비밀의 문구를 전수했다. 상훈은 급하게 범선을 타고 바위섬으로 향했고 그가 바위섬에 도착하자 그의 앞에 신비로운 문양이 새겨진 바위를 발견했다. 그는 해랑이 가르쳐준 대로 문구를 외웠고 이내 바위가 빛을 발하며 하늘로 솟구치기 시작했다. 순식간에 해랑의 힘으로 해일이 갈라지기 시작했다. 마산 앞바다에 요동치던 물결은 서서히 잠잠해졌고 하늘은 다시 맑아졌다. 마을 사람들은 기적을 본 목격자로서 해랑과 상훈의 용기에 경의를 표했다. 이 사건 이후 마을 사람들은 상훈을 큰 영웅으로 대우했으며 해랑 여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축제를 매년 열었다. 이 축제는 마산의 전통으로 지금까지도 명맥을 이어오며 지역민들에게는 언제나 바다와 사람을 잇는 해랑 여신의 이야기를 되새기는 기회가 되고 있다. 해랑 여신의 전설은 그저 옛날 이야기로 남은 것이 아니라 오늘날 마산의 문화와 전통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여전히 바다를 수호하고 있다고 믿으며 그녀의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전해내려고 있다.